네, 셀프 모공 케어 일 단계가 세안이라면 이 단계는 기초 케어일 텐데요. 지금 저희 앞에 이 다양한 모공 케어 기초 제품들이 올라와 있어요.
이거부터가 눈에 띄는데 뭔가 했더니요. 토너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토너인가요?
아, 그래요?
토너를 화장솜에 보통 묻혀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번거로움을 약간 줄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약간 유분기나 이런 피지 같은 거를 좀 많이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오.
오.
있는 토너예요.
오.
이 앞뒷면이 조금 틀려요. 한쪽이 좀 까칠까칠한 부분이 있어서 예, 어, 사용할 때도, 예, 사용, 사용할 때도 부분적으로 좀 피부하고 타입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울퉁불퉁하게, 예, 한쪽은 매끈한 데고. 어, 그러네요.
그렇죠.
예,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이거는 갈색병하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갈색병 친구네요. 예.
그냥 각질을 자극 없이 녹여주는 거예요. 메이크업 전에 이렇게 발라주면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를 좀 매끈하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순간적으로도 약간 뽀송뽀송한 거 오래 유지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음.
어, 진짜 뽀송뽀송해요. 마무리감은.
약간 아무래도 이제 이런 에센스 성분들은 이제 모공 속에 침투해서 죽어있는 각질, 그러니까 피부 세포 떨어져 나가야 되는 그런 각질들을 제거를 해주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느낌 이상해요! 늪 같아, 늪, 늪!
늪? 늪에 빠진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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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봐, 봐봐. 얘만 뜨거워지고 있어. 열이 나요, 지금.
맞아요.
기본적으로 열을 발생을 해서 이렇게 모공을 약간 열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야 그 안에 들어있는 노폐물이라든지 그 피지들을 이렇게 꺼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알갱이가 있는, 있네요.
네.
약간 뜨겁게 해서 열어주고 알갱이로 약간 꺼내는, 어.
로 모공을 다스리면서 각질도 좀 케어해주는 그런 효과를 좀 줄 수 있게끔.
어, 근데 언제까지 뜨거워지려고 이러지?
음.
그러니까 마사지 계속 꾸준히 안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마른 다음에 그냥 씻어내면 되는 그런 팩이에요.
아.
그쵸.
이와 같은 경우는 펄 베이스인데요.
네.
모공 베이스 제품들 같은 경우는 피지 분비를 상대적으로 많이 줄여주면서 번들거림이라든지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사용하기 좋게 나오기도
음.
음.
하고요.
아, 미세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음. 원래 이제 모공을 이제 막을 때는 기본적으로 펄로 눈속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는 해요.
네.
근데 이제 유분감이 좀 많은 분들은 특히 펄로 너무 많은
네.
너무 번쩍번쩍거리고.
모공 안에, 그쵸. 모공 안에 유분하고 같이 엉키면서 그 결과물을 상상이 되겠죠. 그래서 가급적 좀 소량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겠네요.
음.
이거는 저희가 전에도 세안할 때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세안할 때 이제 코라든지 많은 모공을 좀 속까지 닦아낼 수 있는 그런 세안제고, 이거는 유분기 이렇게 빼내는.
모공 조그맣게. 아, 피지 빼내는 거.
그쵸.
피지 빼는. 세안 브러쉬 같은 경우는 뭐 면적이 좀 큰데 이렇게 부분적으로 좀 할 수 있어서 되게 조-, 좋은
네.
음.
팁이겠네요.
<laughs>
자, 처음 보는 제품들이 있는데.
숟가락이 올라와 있네요.
<laughs>
왜 이렇게 눈 부었을 때 냉장고에다 숟가락 넣어놨다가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는 건가?
이거 전원을 키면 진동이 오는 거예요.
네.
이게 초당 뭐 육백 번이 넘는 진동이 오는데, 이쪽으로 하면 각질을 제거할 수 있고요.
어머.
이쪽으로 하면 마사지가 돼요.
어머!
뭐야, 말도 안
어머, 괜히 숟가락이 아니구나. 이 숟가락의 입체감을 이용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은 마사지가 되고 한번 켜봐야 되겠다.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집에 뭐 이렇게 숟가락이 없을 때는 <laughs> 숟가락 대용으로 쓰셔도, 예.
아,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자, 마지막 하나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사지기인데요.
네.
이걸 보시면 색깔이 다르죠? 한쪽은 되게 차갑고 한쪽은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순간적으로 차갑고 따뜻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놀라지 마세요. 이거 뜨거운 거, 차가운 거.
헉, 차가워요?
<gasps> 진짜 차가워요.
해줘봐, 해줘봐, 우리 벨라 가수님들.
하, 예, 나와보세요.
깜짝이야.
이게, 자, 우선 이게 따뜻한 거.
쉽게 생각하면 얼음 마사지랑 스팀 마사지를 계속 같이 할 수 있는.
아이고.
어?
<laughs> 이거 완전 자동이야.
눈 커졌어.
되면은. 어.
저희가 보통 따뜻한 물로 세안을 하고 찬물로 하면 모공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조금 더 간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돼요?
네, 백금하고 순금이 도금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대.
어.
이십만 원대.
네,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모공 케어 아이디어 제품까지 찾아봤는데요.